요즘 정치권 뜨거운 키워드, 바로 현지 누나 논란입니다. 김남국 전 대통령실 디지털 소통 비서관이 텔레그램에서 현지 누나한테 추천할게요라고 말한 대화가 드러나면서 대통령실 일부 속실장 김현지의 실세 논란이 다시 불붙었죠. 그래서 묻습니다. 김현지 실장의 신원 명확하게 공개하고 검증해야 할까요? 전국 성인 천 명을 상대로 한 여론조사 결과 신원 확인 필요하다는 응답이 오십사 퍼센트, 과반을 넘었습니다. 반대는 이십칠 점 구 퍼센트, 잘 모르겠다는 응답은 십팔 점 일 퍼센트였어요. 특히 남성 삼십 대, 보수 성향, 그리고 국민의힘 지지층에서 신원 확인 요구가 더 강하게 나타났습니다. 반면 민주당 지지층과 진보 성향에서는 과도한 정치 공세라는 시각도 적지 않았죠. 이 논란의 출발점은 인사청탁 의혹입니다. 민주당 문진석 의원이 특정 인사를 자동차 관련 단체 회장으로 추천했고, 김남국 전 비서관이 훈식이 형이랑 현지 누나한테 추천하겠다고 답하면서 배후 영향력 논란이 커졌습니다. 결국 김남국 전 비서관은 사의를 표명했고 대통령실은 즉각 수리했죠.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대통령실 핵심 보좌진의 신원, 어디까지 공개 검증해야 한다고 보시나요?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고 더 많은 정치 이슈 브리핑이 궁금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